민수기 13장 21절로 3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자, 12 정탐꾼이 이제 정탐을 하고 돌아와서 보고하는 내용이죠. 21절부터 24절까지는 그들이 정탐 활동한 내용입니다. 네, 그들이 바란 광야에 속한 이제 가데스 바네아에서 출발했죠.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서 가나안 땅 전역을 다녔습니다. 그리고 가장 북쪽에 있는 성읍까지 방문을 하는데요. 그들이 이제 그 땅의 과실을 가지고 이제 돌아와서 보고를 합니다. 25절부터 33절까지는 보고 장면이에요. 먼저 25절 보니까 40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이렇게 말하죠. 26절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40일 동안을 정탐을 했다는 것은 그들이 이제 비교적 굉장히 자세하게 그 땅을 관찰하고 그 땅에 대해서 구석구석 갈 수 있는 곳까지 그들이 정탐을 했다는 것입니다. 27절을 보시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이렇게 말하죠. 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젖이라고 하는 것은 가축들이 잘 자란다 이런 뜻으로 볼 수가 있고요. 꿀이 흐른다라고 하는 것은 꿀이 이제 과일즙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농사가 잘 되는, 목축과 농사가 잘 되는 비옥한 땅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땅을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그 땅을 뭐라고 소개하냐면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이다 이렇게 말해요. 당신이, 모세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뭐라고 해야 맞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다 이렇게 맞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땅이다 이래야 맞는 겁니다. 근데 이 10명의 정탐꾼들은요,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이다 이렇게 말해요. 굉장히 부정적인 뉘앙스가 그 안에 담겨 있죠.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땅이고 하나님이 가라고 명령하신 땅인데요. 이들은 당신이 우리를 보냈다라고 하는 것은 이들이 지금 믿음의 보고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 그 말의 뉘앙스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 결여되어 있어요.
자, 28절에 그러나 시작하죠. 자, 그들의 본심, 그들의 내심, 그들의 진심이 나옵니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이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다. 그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앞서 얘기했던 것은요, 형식적인 보고에 불과한 겁니다. 그들이 정말 보고하고 싶었던 내용, 그 내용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땅은 요새처럼 견고하고 거인 종족이 지키고 있다, 이런 말이에요. 29절 보니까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이렇게 말하죠. 자, 가나안 땅을 우리가 다 다녔는데 곳곳에 그들이 가나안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그들은 군사적으로나 또 어떤 신체 조건으로나 굉장히 그들은 우리가 차지하기 힘든 그런 조건에 있다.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30절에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열 정탐꾼의 보고를 듣고 나서 백성들이 지금 술렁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떠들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용히 시킵니다. 백성들 가운데 동요가 일어났습니다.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자, 기대했던 것과 달랐던 거예요. 40일 동안을 기다렸잖아요. 40일 동안 기다리면서 이 정탐꾼들이 가지고 오는 어떤 희망적인 소식, 그것을 기다렸는데 그 보고가 굉장히 부정적이에요. 우리가 차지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보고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술렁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 갈렙이 리더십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걸 직감하는 순간 갈렙이 그 동요를 잠잠히 시키려고 하는 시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갈렙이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자, 정탐꾼들의 부정적인 보고를 무마시키고 백성들의 동요를 잠재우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을 차지하자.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 거예요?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이 필요한 겁니다. 자, 여기에서 회의를 한다든지 의논을 한다든지 그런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갈렙은 너무나도 잘 아는 겁니다. 근데 32절에 보시면 31절, 32절에 보시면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자, 나머지 10명의 정탐꾼들은요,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갈렙의 그 선언을 완전히 무산으로 돌려버립니다.
그러면서 32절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이제는 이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악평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처음에는 그들이 그 땅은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렇게 말했는데 이제는 처음에 옥토라고 했던 그 땅을 이제는 자기 백성을 삼켜버리는 땅이다. 안 좋은 땅이다. 그렇게 악평을 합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다. 그렇게 말해요. 자, 이거는 과장이에요. 그들이 봤던 모든 백성이 신장이 장대하지가 않습니다. 또 구체적으로 그들이 봤던 거인족, 이들은요 헤브론에서만 봤어요. 모든 백성이 다 장대한 것처럼 그들은 과장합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마음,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지 않고 인간적인 마음으로 어떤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고 해석하기 시작하면요, 두 가지가 오늘 이 10명의 정탐꾼에게 두 가지 뭡니까? 첫 번째는 사실을 왜곡합니다. 옥토라고 해놓고 이제는 삼키는 땅이라고 말을 바꾸는 거예요. 말을 바꿉니다. 그리고 과장합니다. 분명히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요. 근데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장점을 크게 봅니다. 사실보다 더 크게 보는 거예요. 33절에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라. 그리고 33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자기 자신을 비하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비하하고 모욕하는 겁니다. 스스로 메뚜기라고 비하하면서 전쟁 거부의 명분을 쌓습니다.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자기 자신과 자기가 속한 공동체 그룹을 비하하고 모욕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정탐꾼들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고 또 굉장히 불가능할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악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 땅을 악평하는, 자기 백성을 악평하는 자는 결코 믿음의 상을 상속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을 악평하고요, 하나님께서 공동체로 묶어주신 자기 공동체를 모욕하는 이 사람들은 백성의 대표 아닙니까? 백성의 대표들이고 리더들이에요. 이 지도자들이 이 악평하는 이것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굉장히 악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실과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보는 눈이 우리에게 필요할 줄 믿습니다. 어떤 사람이 부흥을 경험합니까? 바로 현실과 상황보다 하나님을 더 크게 보는 능력이에요. 우리가 살고 죽는 것은 외적 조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말씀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어떠냐에 달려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 정탐꾼들은요, 고작 그 땅에 거주하는 거인들 때문에 마음이 물처럼 녹아내렸습니다. 그래서 천하보다 더 크신 창조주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눈앞에 있는 아낙 자손들 때문에 온 세상보다 크신 창조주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애굽의 모든 군대를 홍해바다에 수장시키신 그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지금 내 눈앞에 당장 닥쳐있는 그 거민들을 보면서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요, 자기 자신을 악평하고 비하하지 않습니까? 내 가정을, 내 공동체를 악평하고 비하하지는 않습니까? 우리 교회 공동체를 악평하고 비하하지는 않습니까? 자기 자신을 향해서 나는 건강이 좋지 않아. 나는 나이가 많아. 나는 재정이 별로 없어. 내 직장은 형편없어. 내 능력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게 자기 자신을 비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가정을 향해서 우리 가정 형편은 좋지가 않아. 조건이 없어. 우리 가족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야. 그렇게 우리 가정을 스스로 악평하고 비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교회 공동체를 향해서 우리는 숫자가 별로 없어. 우리는 예산이 많지가 않아. 우리 건물은 볼품이 없어. 우리의 크기, 규모는 너무나 작다. 그렇게 말하면서 스스로 우리 교회 공동체를 비하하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영안이 열려야 됩니다. 영안이 열리고 오늘 갈렙과 같이 승리를 선포해야 됩니다. 조건과 환경, 형편을 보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야 됩니다. 갈렙은요, 하나님이 그 땅을 자기 백성들에게 주시겠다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즉시 올라가서 그들을 취하자, 그 땅을 취하자, 우리가 능히 이기리라. 이건 믿음의 선포예요. 갈렙도 똑같이 보고 왔습니다. 다른 걸 보고 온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환경과 형편과 조건, 이것들이 내 믿음의 눈을 가리지 않도록, 내 앞에 있는 현실이 하나님을 가리지 않도록 여러분 승리를 선포하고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갈렙은요, 믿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승리를 선포하는 거예요. 능히 이기리라. 능히 이기리라. 우리가 조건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자기 자신을 향해서 승리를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기 자신을 향해서 승리를 선포하십시오. 나이나 건강이나 재정이나 능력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승리할 것이다. 승리를 선포하십시오. 끊임없이 넘어지는 죄에 여러분, 사단이 날마다 승리하는 것 같고 나는 더 이상 이길 수 없는 것 같은 그 상황에서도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붙들고 나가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가정을 향해서 승리를 선포하십시오. 끊임없이 불화가 지속되고 가정의 갈등이 지속되고 가정의 모든 문들이 계속해서 더 막혀지는 것 같은 상황이라도 승리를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우리 가정은 반드시 승리한다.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교회를 향해서 승리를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부흥한다. 우리 교회는 변화된다. 우리 교회는 역사가 일어난다. 우리 교회 학교가 부흥되고 우리 구역이 부흥된다. 우리 선교회가 부흥된다. 여러분 선포하십시오. 믿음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의 고백을 듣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갈렙 한 사람이 믿음의 선포를 하지만 이제 여호수아도 함께 내일은 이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죠. 그래서 믿음의 고백을 하고 믿음의 선포를 한 사람 하나님 잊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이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문제보다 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현실보다 현실을 초월하시고 현실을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우리가 봐야 할 것은 현실이 아니고 상황이 아닙니다. 우리가 봐야 할 것은 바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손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 약속의 땅, 그 땅이 지금 눈앞에 목전에 있습니다. 이제 차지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겁을 먹고 그 땅 거주민들 때문에 마음이 완전히 쫄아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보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놓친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삶에도 얼마나 많을까요? 이제 더 이상 놓치지 않으시길 축복합니다. 네, 이제 더 이상 놓쳐서는 안 됩니다. 붙잡으십시오. 그것을 믿음으로 거머쥐십시오. 쟁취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시겠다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오늘 승리를 선포하고 우리 삶의 놀라운 회복을 맛보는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해석할 수 있는 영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스스로를 비하하고 악평하고 모욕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내 생각으로 포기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삶에 막혀진 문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